아니, 그런 이상한 회계망측한 소설 말고, 어?
아니, 이상한 거. <laughs> 아, 뭔 소리야.
어?
아니, 엄마 수준 낮다고 생각하지 마.
어?
왜 이렇게 해달라는 게 많아, 엄마 구독자한테. <laughs> 구취하겠다, 다.
우리 오늘 벚꽃 핀 기념으로 야외에서 책을 읽을 거예요. 오늘 읽을 책은요, 뭐든해봐요. 이 책 디자인 어때요?
예쁘네요.
예쁘죠? 심플하고 이쁘죠? 무슨 내용일까요? 어떤 판사님이 쓴 책이거든요? 판사 김동현 에세이예요. 이분은요, 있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시력을 잃어요.
왜요?
사고로. 어느 날 갑자기 불행이 닥치는 거야. 그럴 때 어떻게 살아야 될까?
잘.
어, 어떻게 잘 살지? 어, 벚꽃 너무 예쁘다.
벚꽃, 벚꽃을 감상하며.
근데 이분은 시력이 없, 없어졌다니까? 어느 날 갑자기 암흑이 된 거야.
꼭 눈으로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근데 눈을 감고 어떻게 이걸 봐?
아니, 안 보고 그냥 만질 수도 있잖아.
상상해야 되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채영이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살아가고 있, 있는 거지. 자, 엄마 한번 읽어줘 볼게. 프롤로그. 되게 무서워.
뭐가 무서워?
봐봐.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더니 나를 두고 한 말이었다. 십 년 전만 해도 나는 내가 눈이 안 보이게 되리라고는 상상해 본 적이 없었다. 이천십이 년 오월 당시 나는 카이스트 졸업 후 장교로 군 복무를 마치고 과학기술 전문 변호사를 꿈꾸며 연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있었다. 많이들 하는 간단한 시술을 받았는데 그 선택이 내 인생을 뒤흔들어 놓았다. 주사액이 혈관으로 들어가 역류하면서 눈으로 가는 동맥을 막았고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 시신경이 괴사했다. 채 십 분도 걸리지 않았다. 별 생각 없이 한순간의 선택이 나비 효과처럼 나를 암흑으로 밀어 넣었다. 깜깜함. 깜깜함이 뭔 줄 알아? 깜깜함? 눈 감아봐. 눈 감아봐. 그게 깜깜함이야.
밝은데?
그래? 이상하구나.
아니, 불투명해.
그, 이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 밑에 계단이 있어. 어떻게 내려가?
옆에 그거 접고.
근데 계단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아니, 우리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그거 점자 있겠지.
그렇지만 점자 없, 없잖아. 어딨어 여기?
그래서 살기가 절망을 하게 되는 거지. 그때부터 내 앞에 펼쳐진 건 사방이 깜깜한 어둠뿐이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을 부정하고 싶었다. 그렇지만 과학도였기에 시신경이 손상되었다는 걸 알고 나서는 회복 불능이라는 사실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다. 안다고 괜찮아지는 것은 아니었다. 하루 이틀 며칠이 지나는 동안 나는 지쳐갔다. 내게 남은 건 시각 상실이라는 엄연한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뿐이었다. <clears throat> 우리 돌덩이는 가장 지금 몇 살이지?
열두 살.
열두 살. 가장 힘들었던 일이 뭐야? 지금까지 살면서?
없, 없는.
없어? 친구랑 싸운 적 없어?
있어.
그래? 그때 기분이 어땠어?
아,
거지 같았어?
거지 같고 짜증나고 화나고 속상하고, 어, 뭔가, 어, 그, 뭐, 뭐지?
응. 어? 응.
그거, 그거. 배신감.
배신감까지 느꼈어.
아, 그리고 또 있어.
어.
그 뭐지? 그거, 그거. 친구를 한 대 쥐어 패고 싶.
어. 아, 친구를 패고 싶었어?
그렇게, 그만큼 짜증났어.
음. 친구를 패고 싶을 만큼 짜증났다는 거지?
응, 근데 엄마 여기 똥냄새.
<gasps> 와, 꽃비야, 꽃비. 와, 저거 봐, 저거 봐.
엄마!
<gasps> 저거 봐, 뒤에 봐봐. 와.
책 읽지 말자.
어.
이러고 놀아, 그냥.
아, 그래. <laughs> 너무 이쁘지 않니?
어, 엄마 머리.
묻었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걸 못 본다는 거잖아. 그럼 얘, 이 사람은 얼마나,
머릿속으로 그려내면 되지.
물론 여러 가지 절망이 있겠지만 우리 돌덩이가 친구랑 친구한테 배신당해서 한 대 패주고 싶을 만큼 짜증났을 때 있잖아.
응.
그런 거보다 더 심했을 것 같아. 이 눈이 안 보인다는 거는 엄마는 눈이 나쁘잖아.
당연하지.
그래서 그거를 잘 알거든. 그 고통이 어떤 건지. 자, 그래서 이분은 어떻게 살았나 보자. 나는 원래 건강했기에 눈이 안 보이는 일이 생기리라고는 상상해 본 적이 없다. 판사가 되리라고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림 일기를 쓰던 어릴 때부터 글쓰기를 유난히도 싫어했던 내가 글 쓰는 직업을 택해 책까지 쓰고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인생은 자신의 뜻이나 의지와 상관없이 흘러갈 때가 많다는데 흘러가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 이런 우연들 속에서 수많은 기회와 선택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좋은 선택도 있었고 나쁜 선택도 있었다. 과거로 돌아간다면 달라질까 하는 생각도 해보지만 타임머신 따위 내가 살아있는 동안 발명될 리 없고 돌아간다 한들 이상하다 여기면서도 같은 선택을 했을 것이다.
우리 딸은 만약에 타임머신 있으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어?
응. 저러면 난 지금이 좋아.
<laughs> 그래? 혹시 미래로 가고 싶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미래 싫어? 지금이 딱 좋아?
응. 난 미 초등학생.
어우. 초삐리가 좋아?
응. 초등.
<laughs> 알았어.
지금 좋아. 아, 괜찮아.
알았어.
잼민이, 잼민이.
잼민이? 응. 어른이 돼도 잼민이처럼 살 수 있어.
아니, 근데 그러면 그 나이나 먹고 뭐 하는 짓이냐 이런 말 듣잖아.
어. 아, 뭐 어때?
아니, 근데 너무 아, 재민이가 좋은 게 아니라 어른이 되면 점점 꼰대가 되어가잖아.
<laughs> 넌 잼민이가 좋다며. 어. 아, 꼰대? 꼰대가 뭐 나빠?
나쁜 거 아니고 진짜 하는 말이 듣기 싫지 자꾸 훈수 두고 그러잖아.
어. 아, 그래? 그럼 우리 돌덩이는, 어이구, 조심해. 절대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돼. 어른이 돼도.
잼민이 같은 사람은?
그건 괜찮아.
왜 그건 왜 괜찮아?
<laughs>
와 진짜 오 이분.
네가 좋을 대로 살아. 알았지?
아유 근데 그 훈수 두는 건 안 된다며.
어. 자.
뭐 하는 거지? 신호 어디 있어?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배달 음식에 맥주를 마시고 너무 많이 먹었다고 후회하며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다. 인생은 원래 그런 것이고 그럼에도 나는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살이 쪘다. 짜증난다.
어. 우리 딸 살 안 쪘어.
아니 그 사람 심정에서 보면.
어디 배 좀 만져볼까?
아 왜 그래? 밖에까지 나와서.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사실 세상을 사는데 무엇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불안하고 혼란스러워도 내 결정이 답이길 바라며 나아갈 뿐이다. 내 인생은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을 거라면 한 발짝 내딛어 보는 수밖에 없다. 나는 무턱대고 일을 벌이는 스타일이 아니다. 중요한 일일수록 신중하게 결정한다. 녹음되고 있는 거 맞니?
응.
한번 확인해줘. 안 되면 큰일 나.
<laughs> 되고 있네.
그런데 고민이 너무 길면 타이밍을 놓친다. 기회는 우리를 기다리지 않는다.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면 지레 겁먹고 피할 것이 아니라 뭐든 해봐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생각해야 하는 포인트는 두 가지다. 내가 하고 싶은가? 누군가에게 해가 되는가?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 같은 건 깊게 할 필요가 없다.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다. 어떤 선택이든 후회가 남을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거기에 매몰되지 않는 것이다. 현재 상황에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찾고 길을 잘못 들었으면 돌아가면 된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성이다. 조금 방황하고 돌아가더라도 실패한 인생은 아니다.
사실 나도 매사에 패기 있게 도전! 이러면서 살지는 않았다. 틈만 나면 누워서 뒹굴거리고 싶다. 그런데 우연한 계기로 이런저런 것들을 접하게 되고 하다 보니 재미있어서 열심히 하게 되는 것들이 생겼다. 도전해보라고 등 떠밀고 옆구리 찔러주는 사람들이 있어 무엇인가를 시작하게 되고 지치는 순간에도 응원과 격려의 박수 덕에 더 힘이 난다. 뭐든 해보면 경험치가 쌓이고 인생이 풍부해진다. 그런 것들을 감사히 여기기로 했다. 그러다 보니 찐 게으름뱅이던 내가 어느샌가 세상 열심히 사는 사람처럼 보이게 되었다. 게으름뱅이, 게으름뱅이.
엄마 근데 이거 다 읽을 거야?
어, 이 머리말만 읽어줄게.
머리말이 그렇게 길어?
어, 머리말 이 정도 하지.
원래 한 장 정도 하던데, 한두 장.
<laughs> 아니야, 누가,
아니야, 내가 읽은 책은 다 그래.
너 책은 그러겠지.
아니, 엄마 수준 낮다고 생각하지 마.
어? 아니, 수준 낮다고 생각 안 하는데 간단하잖아.
간단한 게 아니야.
초삐리 책 서문은 그러겠지. 그렇지?
아니?
안 그래?
응, 고정관념.
어, 고정관념을 깨야 돼.
깨야 되는 걸 왜 만들고 있어?
어, 그런 말이 있어. 편견을 깰 수 있다는 편견을 버려라. 어때?
아니, 그거 엄마가 지어낸 거야, 방금?
모르겠어. 언제부터 엄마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어. 엄마 생각인 건지 남의 생각인 건지도 모르겠어.
편견을 깰 수 있다는 편견을 버리면 그 편견...
응. 편견은 쉽게 깨지지 않는데 우리는 너무 쉽게 그런 편견을 버려 라고 얘기해. 근데 사실 자기도 그 편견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거지.
맞아.
응.
아니야, 아니야.
말로만, 음. 말로만 그렇게 하는 거잖아.
아니야, 난 여자가 파란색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여자가 파란색을 좋아한다고? 좋아할 수 있다?
여자가 파란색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고. 화장실 로고에.
아, 그건 엄마도 그렇게 생각해. 엄마는 왜 파란색, 빨간색이어야 되냐고 생각해. 엄마는 어, 음, 노란색?
여자가 불이고 남자가 물 아니야?
아니, 그런, 그런 건 없는데? 네 생각하기 나름이지. 그러니까,
무채색. 거기만 투명으로 뚫어놓으면 되잖아.
음, 맞아. 색깔별로 왜, 그럼 왜 파랑 빨강이어야 되냐고. 왜, 왜? 어째서? 이유가 없잖아. 그건 편견이지. 그런 편견, 그건 편견이 아니라 고정관념이지. 고정관념. 근데 그 편견이지. 벌레 맞아?
맞아.
음. 자, 이천십구 년에 서울시 복지상을 받고 신문과 인터뷰를 했는데 기자님에게 책을 써보는 게 어떠냐는 이야기를 들었다. 우리 딸도 책 써볼래? 너네 셋, 엄마가 책 쓰라고 했지. 너네 셋이 같이. 그럼 엄마가 책 내줄 건데.
우리 소설 쓰고 있어.
아니, 그런 이상한 회계망측한 소설 말고,
아니, 이상한 거. <laughs> 아, 뭔 소리야.
어? 어?
아니,
어느 날 갑자기 막, 어? 진도 막 너무 빨리 빼는 남녀 그런 이야기 말고 좀 더 뭐랄까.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십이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렇게 어 그렇게 어, 영감을 받은 아니 그러니까 뭔가 좀 길어야지 책도 길어지는데 십이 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 모르겠어.
응. 응. 아니, 책 안 길어도 돼. 글솜씨가 딸리면 그림을 그려봐.
난 난 둘 다 좋다고 생각해.
그림. 어.
솜씨가.
너는 둘 다 솜씨가 훌륭하다고 생각해?
응.
그러면은 그림도 그리고 글도 그- 써. 두 개를 같이 해.
아 그럼 글 그림 엄채요?
어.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삽화가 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림도 내용이 되는 거지.
응.
그런 책을 써봐. 엄마가 출판해줄게.
진짜?
어. 그거 얼마나 멋진 책이야. 셋이 같이 쓰라고 했지. 알았지? 그림을 잘 그리니까 그림도 같이 그려봐. 스토리 그림 있잖아. 알았지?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무슨 책이냐 싶어 귓등으로 듣고 흘렸다. 판사가 된 뒤에도 책 제안이 있었는데 마음을 정하지 못해 그냥 넘겼다. 방송 출연 후에도 권유들을 받았다.
근데 왜 아니야.
망설이며 어, 책을 어, 아, 이분 어떻게 판사가 됐지? 눈이 안 보이는데?
망 망치에 이거 점, 점 그려놓고
어. <laughs> 판사가 망치만 치면 되는 거야?
아니 망치 치잖아.
<laughs> 아니, 아니 망치 치는데 망치 그거 <laughs> 망치만 치면 돼 판사가?
땅 땅. 아니 아니
아, 공부 어떻게 했냐고. 판사 시험 어떻게 붙었냐고.
잘 아니 문제를 읽 아니 아니 그러니까 두 눈이 아니라 머리의 문제지 그건.
어, 두, 두 눈이 멀쩡한 사람도 보기 어려운 시험이잖아. 어. 아, 근데 머리로 어떻게 전달하냐고. 그 안 보이는데.
아니 아니 이걸 누가 읽어줬겠지 옆에서.
<gasps> 그럼 읽으면은 우리가 이게 바로 그 사람 머리에 이게 들어와서 탁탁탁 정리가 되는 사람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공부를 해.
어, 어.
어 강의 강의 같은 거 들으면서 그리고 시험 볼 때 누가 읽어줬겠지 옆에서.
공부를 해. 어, 음. 아, 그랬구나. 아무튼 되게 머리가 굉장히 비상한 사람이야, 그지? 자, 그래서 이 사람 책을 쓰나? 마침 아는 형이 자기가 책을 썼다면 출판해도 되겠는지 봐달라고 했다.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 문자를 받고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 책을 썼다고 한다. 원고를 받아 읽어보았다. 형의 도전에 살짝 용기가 났다. 다음날 아침 칠 년째 내 활동 지원을 하고 계신 선생님과 아침을 먹으면서 책 이야기를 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했더니 그분 말씀이 이렇다. 쓰세요. 판사님이 텔레비전 나가서 도전해보라고 했잖아요. 의문의 현답이다. 아무 할 말이 없다. 언행일치를 하기 위해 쓰기로 했다. 그 이야기를 그 형에게 했더니 낄낄거리며 웃는다. 창작의 고통을 느껴보라며.
어머니께 책 쓴다는 이야기를 했다. 일기장도 못 채우던 애가 책을 쓴다고? 그러면서 피식피식 웃는다. 팔이 타고 있니? <clears throat> 내가 보기에 판사는 유명해진다고 좋을 게 별로 없는 직업이다.
어.
햇병아리 판사가 판사는 유명해진다고 해서 좋을 게 없는 직업이래.
뭐, 뭐라고? 잠깐만, 뭐라고? 응. 응.
햇병아리 판사가 책을 쓴다고 하니 본업은 제대로 하는지 다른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닌지 색안경을 쓰고 바라볼 수도 있다. 그래서 부담스럽기도 하다. 그래도 뭐라도 쓰면 나에게는 지난 시간을 한번 정리하는 기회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마음에 쓰기로 했다. 인생의 혹독한 슬럼프를 겪고 있는 이가 있다면 무엇이 되었든 작게라도 해보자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 해보고 안 되면 그때 포기해도 늦지 않으니 말이다. 이 책은 내가 장애를 극복한 이야기가 아니다. 나는 그러지 못했다. 장애라는 건 그냥 불편한 상태에 적응하고 하루하루를 살아나가는 것이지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사람들은 장애인을 여러 시선으로 바라본다. 무시하고 차별하기도 하고 동정의 대상으로 바라보기도 하며 대단하다고 감동받기도 한다. 어떤 대상을 접하고 어떤 감정이 드는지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거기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왈가왈부하고 싶지는 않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점은 나는 그런 대상이 되기 위해 살아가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는 어딘가 불편하지만 따지고 보면 별로 특별할 것도 없는 한 인간일 뿐이다. 이건 어떻게 생각해? 장애인이야.
어.
근데 눈이 안 보여?
응.
그러면은 우리가 이러잖아. 아, 저 사람은 눈도 안 보이는데 판사가 됐어.
응.
그러면은 우리는 나는 더 열심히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난 너 열심히 살아야지.
응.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인들을 보고 아, 저 사람 말 팔이 없어. 저 사람 눈이 안 보여. 근데 난 눈이 잘 보이잖아. 그러면은 나는 아, 저 사람도 저렇게 사는데 나는 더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그럼 그건 좋은 거야, 나쁜 거냐?
좋은 거 아닐까? 장애인을 보고 영감을 받은 거잖아.
응, 응. 그렇지. 그러면은 그 장애인의 존재 이유는 뭐야? 그 장애인은 다른 사람한테 영감을 주려고 살아가는 거야?
아니?
아니지.
응.
그러니까 그거는 그 장애인에 대한 모욕이 될 수 있는 거야. 나는 나 자체로 존재하는 거지 내가 너한테 영감을 주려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누구나 다 그리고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고 장애인은 그냥 자기 상황에 맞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보고 다른 사람들은 영감을 받아 막. 아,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그래서 어떤 유명한 장애인이 이런 말 했어. I'm not your inspiration. 나는 너한테 영감을 주는 존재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 그러니까 이분도 그 말을 하는 거야. 나는 봐봐, 이 말 있잖아. 어, 어 깜짝.
<laughs> 나비 무서워.
애벌레도 아니고 나비가 왜 무서워.
아니, 나비 무서워. 펄럭펄럭거려서 나한테 다가오는.
자, 이렇게 해보자. 아, 나비 예쁘다 해봐.
아, 나비 무섭다.
자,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한 가지 분명한 점은 나는 그런 대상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지 않는다 라는 말이야.
응.
알았지?
응?
그러니까 우리도 그건 편견이거든. 이 책은 솔직하게 쓴 내 이야기다. 빛을 잃고 새로운 세상에 적응해 가기 시작해 판사로서 첫 해를 보내기까지의 기록이다. 예전과는 다른 감각으로 세상을 느끼고 부딪히면서 발견한 나의 모습이다. 동시에 나에게 살아갈 힘을 준 사람들의 선이다. 편하게 읽고 한때나마 즐거운 시간이 되시면 좋겠다. 그리고 혹시 욕을 하시더라도 안 들리는 데서 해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다. 김동현. 어때?
음.
누구라도, 자, 우리 돌덩이를, 모든 사람이 돌덩이를 좋아할까?
아니지.
그지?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
응.
근데 걔가 나를 싫어하건 좋아하건 상관없잖아.
응.
그리고 돌덩이도 모든 사람을 좋아해?
아니?
아니지. 싫어하는 사람 있지.
응.
그러면은 걔는 싫어해도 되는 거야. 그 대신 예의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 내 앞에서 욕하지 마. 그지? 나한테 안 들리게 하면 되는 거지. 돌덩이도 싫어하는 친구 있는데 걔 앞에서 막 욕하지 않잖아. 나 너 싫어. 그렇게 안 하잖아.
우리 반 애들 다 그러는데?
그거는 진짜 싫어하는 게 아니고 장난이잖아. 그지?
어, 갑자기 왜 무섭게 이렇게 잡아?
어? 예뻐서 잡어. 그러니까 누가 나를 싫어해도 상관없다는 거야. 그래서 어, 이 작가는 이제 어떻게 해서 내가 그 두 눈이 멀었던 장애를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우리한테 해줄 것 같아. 그지?
응.
궁금해? 엄마는 궁금한데.
그러면
어. 엄마는 고시 공부를 해봤잖아. 그래서 그게 얼마나 어려운 시험인지 알거든? 근데 눈이 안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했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와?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냐면 논술이라서 써야 돼.
아니, 네, 네, 네.
응.
기억나는 문제 없어?
기억나는 문제? 어, 뭐 좀, 뭐 복잡한데?
아, 괜찮아. 아, 그냥 말해.
뭐, 엄마가 시험 볼 때는 형사, 형법이었나? 이제 A가 B에게 고의로 에이즈를 감염시켰어.
응. A, 에이지?
에이즈.
응.
병, 병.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그거 걸리면 그냥 죽잖아.
그래? 나 몰랐는데.
음.
죽을 병이야. 근데 누가 A가 내가 그게 벌-, 걸렸는데 그걸 알고 B한테 그걸 전염시켜. 그럼 뭐야? A는 그럼 어떤 형사 책임을 지는가? 그게 문제야. 나쁜 놈이지. 아니, 죽을 거, 죽을 병인 걸 일부러 전염시킨 거잖아. 그런 거야. 코로나를, 아니, 알고 했어.
근데 모르고 한 거였으면.
알고 했어.
아니, 모르고 한 거였으면.
지가
만약에.
모르고 했으면은 형사 책임은 지지 않, 않을 수 있겠지만, 음, 그러겠지. 음. 그래서 엄마는 이 책이 되게 궁금한데, 목차를 한번 볼까? 인생이 끝이라고 느껴질 때, 작은 것들을 다시 시작할 때, 아, 난 공부하는 게 궁금한데 어떻게 공부했지? 하고 싶은 일을 간절히 한다면, 야, 여기서 공부하는 거 여기 나오네. 간절한 마음으로 공부할 때 결과는 달라진다. 판사가 되어 간다는 것이란. 어. 자, 그렇게 해서 총 네 부로 연결되어 있고요. 한번 삼 부 한번 볼까? 백십사 페이지.
배고프다.
어, 우리 뭐 먹을까? 뭐 먹을래? 우리 저기 딤섬 먹으러 갈까?
그게 뭐야?
만두.
아니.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저는 우리 돌덩이와 함께 그 벚꽃 구경을 하면서 이제 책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어떤가요? 어느 날 갑자기 다른 우주에 가 있는 거죠. 그런 고통이 밀려왔을 때 중요한 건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은 계속된다. 나는 계속 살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심각한 우울증에 걸렸을 때 십 개월 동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살아야 되는 거죠. 내 인생을. 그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상황에서 그런 이야기를 어, 본인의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나는 계속 선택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선택을 해 나가는 거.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장애인도 마찬가지예요. 우울증에 걸렸던 저나 장애인이 되셨던 김동현 판사님이나 뭘 해야 돼요? 삶은 계속된다. 삶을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 굉장히 그 감명 깊게 다가왔고요. 우리 딸도 그랬나요? 앉아봐. 여기 앉아봐. 어디 몸무게 얼마나 나가나 보자. 으, 으.
무거운 척 할.
아니야. 진짜 무거워. 무거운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무거워. 자, 우리 딸은 이 책을 읽고 뭘 느꼈어요?
감동.
감동받았어요?
냉.
뭘 감, 어떤 부분에 감동받았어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죠?
아니, 그게 아니라요.
네.
공부는 상관없는 얘기고요.
네.
아, 아,
어, 살 빼야 되겠다는 생각했나요?
아, 뭔 소리야.
자, 우리 돌덩이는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 그 잠깐. 오, 다리 부러지겠어.
저는, 아, 아, 엄마.
어, 그래, 살 빼자.
어, 딸꾹질 그만하자.
눈을 못 보는데도 정말 열심히 한 것이 대단했습니다.
그쵸? 대단하죠. 네. 우리 돌덩이도 앞으로 살면서 이렇게 대단한 일을 이제 하게 될 거예요. 누구에게나 시련이 찾아오잖아요.
네.
근데 그 시련을 이겨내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에요.
네.
알았죠?
네.
그때 엄마가 옆에서 큰 힘이 돼줄게요.
네. 네.
자, 이제 그만 일어나 주겠니? 엄마한테 지금이 시련이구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공유, 댓글, 알람 설정은
왜 이렇게 해달라는 게 많아, 뭐 구독자한테.
<laughs>
구취하겠다, 다. 네.
초오의 초삐리의 그 반항심 가득한, 네, 이제 막 사춘기로 접어들고 있는 초삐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응.
됐어?
응.
멈춰주세요.
다음에.
이백만이지.
이백만 원은 근데 뭐 안 받잖아. 그거.
더 하면 더 받겠지.
골드, 고,
아, 자. 자, 아무튼, 아무튼 나온다, 야.
오, 재밌다.
아휴.
책 읽는데 감성 끼.
그, 이거 저기, 그거 좀, 그 뭐냐.
카메라?
어, 아니, 아니. 녹음, 녹음기 좀 켜줘봐. 녹음해야 돼.
녹음, 이건가? 여기? 어, 잠깐만.
됐어? 눌렀어? <clears throat>
잠깐만. 짝?
슬레이트 쳐줘.
이거 눌러? 시작?
어, 시작 눌러.
응.
자, 되고 있어?
응.
근데 네가 안 보이잖아.
뭐야? 내, 내 매력적인 엉덩이.
엉, 엉덩이만 보이잖아. 좀 뒤로 가야 되겠다. 어, 보인다, 보인다. 우리 아가씨 어, 매력적인 얼굴이 보인다. 안 보이나?
안 보이게 해야지. Oh my god, danger.